안녕하세요, 강의사입니다. 주식 고수되기 두 번째 영상이고요. 이번 영상은 음봉에 관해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음봉 캔들에 관해 설명을 드릴 건데, 음봉도 캔들의 형태가 크게 네 가지로 나뉘어져요. 아래 보시면은 이렇게 네 가지 형태로 크게 나뉘어지는데, 이 형태의 의미와 이 캔들이 어떻게 해석되는지 그런 의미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어, 여러분들 음봉은 양봉이랑 좀 달라요. 양봉은 제가 전 영상에도 알려드렸다시피 여기가 시가였잖아요. 근데 음봉은 이 부분, 박스 윗부분, 박스 상단 부분이 시가예요. 이 부분이 시초가고 박스의 하단 부분이 종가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장 시작됐을 때 가격이고 이 부분이 장 마감됐을 때 가격이겠죠. 하지만 저가와 고가는 양봉과 비슷해요. 저가는 하단 부분, 고가는 상단 부분. 이 시가와 종가만 양봉이랑 바뀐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음봉은 이렇게 종가가 시가 대비 마이너스로 마감한 캔들을 의미해요. 아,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 음봉에 대해 설명드리기 앞서서 저번 영상에서 제가 실수를 하나 했더라고요. 그거를 제가 정정 설명을 한 번 더 드릴 건데, 제가 저번 영상에서 양봉에 대해 설명을 드릴 때 종가가 플러스로 마감을 한다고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정확히는 시가 대비 종가가 높은 가격으로 마감을 하는 거지 종가가 무조건 플러스로 마감하는 게 아니거든요. 자, 그게 무슨 의미인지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면요. 그림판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 전날에 무슨 악재가 떠가지고 갭하락으로 주식이 시작을 했어요. 요쯤에서. 근데 시가 대비 종가가 당연히 하락 마감을 할 수도 있고 상승 마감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시가 대비 종가가 상승을 마감했어요. 이렇게 시가 대비 종가가 상승 마감을 하면은 양봉 캔들임에도 불구하고 마이너스인 상태로 마감을 할 수 있다는 점, 요 점은 미리 공부하시기 전에 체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캔들 차트들을 보시고 분봉상 흐름이 어느 정도 예측되시고 이 캔들에 대한 의미가 해석이 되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을 안 보셔도 돼요. 자, 그러면 다시 음봉 사진으로 넘어와 가지고 이 첫 번째 음봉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양봉 강의를 보시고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모양의 형태는 장대 음봉이라고 저희가 표현을 해요. 일단 이 음봉의 시가는 이 부분이죠. 박스 상단이 시가, 그리고 박스의 제일 하단이 종가. 이 장대 음봉의 특징으로는 주식이 시가에서 가격이 형성이 되고 시가 위로는 한 번도 올라가지 못하고 쭉 빠진 주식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시가에서 종가까지 주가가 상승 없이 쭉 빠지기만 했다는 건데, 이거를 제가 분봉상 흐름으로 한번 그려보면은 이 부분이 시가에서 시작을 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주가가 여기서 시작을 했습니다. 시작을 했는데 어, 한 번도 상승을 하지 못하고 쭉쭉쭉 빠지는 거예요. 요렇게.
그래서 종가는 최저점으로 마감. 여기가 종가, 여기가 시가예요. 당연히 이런 음봉은 최악의 음봉입니다. 최악의 음봉이고 엄청난 악재가 떴을 수도 있고 세력들이 주식을 다 팔고 나갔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러한 음봉이 떴을 때 더 조심해야 될 거는, 자, 종가까지 주식이 쭉 빠진 거예요. 종가에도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은 거니까 다음 날에도 안 좋은 흐름을 예측해 볼 수 있어요. 제가 차트를 보면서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신풍제약 차트인데요. 자, 보시면 요런 식으로 장대 음봉이 뜬 다음 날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장대 음봉들이 뜨면은 어떤 식으로 주가가 빠지는지 한 번씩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렇게 장대 음봉 형태의 캔들이 떠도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도 당연히 있어요. 왜냐하면 주식의 백 퍼센트는 없으니까. 그래서 장대 음봉이 뜬다고 무조건 주가가 빠지는 건 아니지만 주가가 빠질 확률이 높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 망치형 음봉이에요. 망치형 음봉도 마찬가지로 여기 상단 부분이 시가겠죠. 이 부분에서 주가가 시작이 되고 여기가 종가죠. 이 부분에서 주가가 마감이 됐습니다. 그럼 이 부분은 뭐죠? 저점이죠. 오늘의 저점. 주식이 이 부분을 찍고 올라온 거죠. 자, 그러면 분봉상 흐름을 먼저 그려보면은 여기서 주가가 시작을 합니다. 주가가 시작을 해서 쭉 빠져요. 쭉쭉쭉 빠지는데 저점에서 이 부분에서 누군가 이 주식이 많이 빠졌다고 생각했는지 좀 싸다고 생각했는지 매수세가 들어온 거예요. 저점에서. 그래서 주식이 조금 반등하기 시작합니다. 조금 반등해서 한 요쯤에서 마감을 했네요. 자, 그러면은 시가보다는 종가가 더 낮지만 저점보다는 종가가 높은 요런 형태를 망치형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만약에 저점에서 매수세가 안 들어왔으면은 장대 음봉으로 나왔겠죠. 그러면 이 망치형의 특징으로는 어떤 게 있을까요? 당연히 첫 번째로는 저점 매수세가 들어오는 거를 알 수 있죠. 저점에서 누군가 받아주고 있다. 그 부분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점에서 받아주는 물량이 있기는 하지만 아직까지는 매도세가 강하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왜냐면은 이 시가에서 저가까지 쭉 밀리잖아요. 만약에 매수세가 강했으면은 종가가 이 부분이 아니라 조금 더 올라가서 이 부분쯤에 종가가 나오고 이 캔들이 빨간색 캔들로 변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매도세가 강하다는 거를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살펴보면은 만약에 주가가 쭉 빠지기만 한 주식이 있습니다. 주가가 쭉 빠지기만 한 주식이 있는데 하락 구간에서 망치형 음봉 캔들이 이렇게 떴어요.
그러면은 누군가는 아, 주가가 많이 빠졌구나 하고 저가에서 매수를 했겠죠. 하지만 매수를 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아서 종가가 시가보다는 낮게 형성이 됐겠죠. 만약에 주가가 많이 빠졌다고 생각을 하고 매수하신 분들이 더 많아지면은 종가가 시가보다 높게 형성이 돼서 양봉 캔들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도 저점에서 매수세는 어느 정도 들어온다는 의미니까 만약에 이런 망치형 음봉이 뜨면은 주목해 볼 만할 필요는 있겠죠. 삼성전자의 차트를 한번 보면은 이 부분에 망치형 음봉이 떴네요. 그리고 이 부분, 그리고 이 부분, 이 부분, 이런 식으로 망치형 캔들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그 후에 주가가 어떻게 되고 어떤 식으로 변하는지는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종목들의 망치형 캔들을 보면서 한번 공부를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음은 역망치형 캔들이에요. 역망치형 캔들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이 시가겠죠. 박스의 상단 부분이 시가. 그리고 박스의 하단 부분 여기가 종가겠죠. 종가고 여기는 뭐였죠? 여기는 오늘의 고점. 일단 역망치형 캔들도 제가 분봉으로 먼저 그려볼게요. 여기서 시가가 형성이 되고요. 주가가 처음에는 상승을 조금 했을 것 같아요. 상승을 조금 하다가 고점에서 매도 물량이 쏟아졌는지 하락을 합니다. 하락을 하는데 시가에서도 매도 물량이 계속 쏟아져요. 그래서 시가를 지켜주지 못하고 계속 하락을 해서 종가는 최저점으로 여기서 마감을 했어요. 여기가 시가, 여기가 저가, 오늘의 고점이죠. 자, 그럼 이런 역망치형 캔들의 특징으로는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큰 특징으로는 실망 매물이 조금 많이 나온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게 무슨 의미냐면은 분명히 시가에서 매수하신 분들도 있고 여기 고점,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당연히 그런 분들은 더 갈 줄 알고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줄 알고 매수를 한 건데 이 부분에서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고 계속 빠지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거를 확인한 주주분들은 일단 굉장히 무섭죠. 이 꼬리가 길면 길수록 무서운데, 자, 그게 왜 공포스러운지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만약에 이 시가 부분이 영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근데 고점을 한 이십 퍼센트까지 찍었어요.
근데 이십 퍼센트까지 찍은 주식을 저희가 뭐 상한가 갈 줄 알고 매수를 했어요. 근데 얘가 갑자기 영 퍼센트까지 쭉 빠집니다. 그러면 일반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엄청난 두려움을 느껴요. 그래가지고 주식을 계속 던지기 시작해요. 왜냐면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니까, 무서우니까 계속 던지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주식이 도미노 현상이 일어나서 예를 들어 체결창에, 체결창에 이렇게 있다고 생각할게요. 주주 한 분이 천만 원어치를 던져요. 그리고 다른 분도 천만 원어치, 일억어치 이렇게 던집니다. 그러면은 이 체결창을 보고 있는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던지는 물량들 보고 아, 큰일 났다, 주가가 빠지기 시작한다 하고 같이 던집니다. 그러면 던지는 물량들이 이렇게 쭉쭉쭉 떠요. 그러면 던지는 물량들이 더 많아지겠죠. 그러면 이 물량들을 본 투자자분들은 또 정말 다 던지는구나 하고 나도 던져야겠다 하고 던집니다. 이렇게 악재가 계속 되면서 주가가 쭉쭉 빠져서 결국에는 종가는 최저점에 마감을 하는 게 이런 역망치형 캔들이고요. 제가 지금 안 좋은 특징들만 얘기를 해드렸는데, 자, 근데 이 역망치형 캔들이 매집의 형태로도 이해를 할 수 있는데요. 세력들이 물량을 모으는 형태도 이렇게 역망치형 캔들로 보여지기도 하거든요. 왜 세력들이 물량을 모을 때 이런 역망치형 캔들 패턴을 띄냐면은, 당연히 세력들이 매집을 시작하면 물량을 모으면은 주가가 상승을 하겠죠. 주가가 한번 뜁니다. 주가가 한번 뛰는데 일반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주가가 뛰면은 익절하고 싶죠. 뭐 단타도 치고 싶고 익절도 하고 싶고 아니면 물린 거 탈출도 하고 싶고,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매도 처리를 합니다. 이러한 부분에 매도 처리를 하고, 이 매도 처리를 본 또 일반 투자자분들은 제가 체결창 설명드렸죠. 이 체결창에 매도 물량이 계속 뜨니까 같이 매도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역망치형 캔들이 뜰 수도 있는데, 이거를 제가 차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 보시면은 역망치형 음봉 캔들과 양봉 캔들이 있잖아요. 이 부분이 다, 이런 부분들이 다 매집들이에요. 이 이천이십 년 구월 십사일에 상한가를 갔잖아요, 주식이. 근데 다음날 역망치형 캔들이 떴어요. 고가를 십팔 퍼센트 찍고 역망치형 캔들이 떴는데, 이거는 정말 고수분들이나 엄청난 심장을 가지신 분들이 아니면은 당연히 주가가 빠지는 걸 보고 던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미 전날에 삼십 퍼센트나 올랐는데 추가적으로 해당 날에 또 십팔 퍼센트가 오르고 주식이 아래로 쭉 빠지는데 안 던지기는 사람 심리상 힘들죠. 그래서 이렇게 역망치형 캔들이 뜬 건데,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은 이런 역망치형 캔들들이 세력이 개인 투자자분들의 물량을 받아가지고 매집을 하려는 캔들이었죠. 당연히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올라간 걸 보고 저희가 확인을 할 수 있지만, 이 당시에는 정말 주가가 빠지는 걸 보면은 굉장히 무섭고 매집인지 구분하기도 어려워요. 그래서 저희는 이런 부분들을 눈치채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뒷부분 보니까 여기도 영망천 캔들이 몇 개가 떴네요. 그러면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요? 이런 패턴은 매집이니까 무조건 오른다? 그거는 아니겠죠. 무조건은 없어요. 다음날 한번 볼게요. 무조건은 없지만 다음날 이십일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네요. 자, 그러면 여기도 매집일까요? 다음날도 한번 볼게요. 음봉에 도지형 캔들이 떴네요. 다음날을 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주가가 횡보를 하다가 결국 하락을 하네요. 만약에 이런 부분까지 매집인 줄 알고 매수를 했으면은 손실을 보실 수도 있겠죠. 이런 데서 매수를 했으면은. 제가 이거를 왜 보여드렸냐면은 영망천 캔들은 매집이다 라고 무조건 매수하시는 분들이 있으실까봐, 그런 분들이 계실까봐 보여드린 거예요. 양봉 영망천 캔들도 마찬가지고 음봉 영망천 캔들도 마찬가지고 굉장히 공부를 열심히 해보셔야 될 캔들 중에 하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도 한번 차트 보시면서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해보시고 연구해보시면은 도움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자, 마지막으로 도지형 음봉 캔들인데요. 이 캔들은 양봉 캔들과 의미가 비슷해요. 양봉 도지 캔들과 의미가 비슷한데 영상, 양봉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도지 캔들은 추세 전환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일단 분봉상 흐름을 한번 그려볼게요. 장 시작했을 때 주가가 고가도 가보고 저가도 가보고 고가도 가보고 저가도 가보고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종가는 결국 시가와 비슷한 자리에서 시가보다 살짝 아래에서 마감이 돼요. 여기서 양봉편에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왜 이런 형태가 나타나는지. 힘싸움이죠, 힘싸움. 예를 들어 고점에서 주가가 계속 상승하고 있는 고점에서 도지가 떴다. 그러면은 당연히 여기가 고점이 아니라고 생각하시고 더 올라갈 거라 생각하시는 분들은 매수를 하겠죠. 더 올라갈 거라 생각하시는 분들은 매수. 하지만 어, 여기가 고점인데 더 안 올라가고 여기가 고점이니까 내려갈 일만 남았다 하시는 분들은 매도를 하시겠죠. 그러면은 매수세와 매도세의 힘싸움이 일어납니다. 사시려는 분들도 많고 파시려는 분들도 많고, 그렇게 사시려는 분들 오, 파시려는 분들 오, 힘싸움이 일어나가지고 이런 도지 형태의 캔들을 띄는 건데요. 힘싸움에서 사시려는 분들이 승리를 하면은, 사시려는 분들이 더 많으면은 고점을 뚫고 주가가 계속 올라가겠죠. 하지만 파시려는 분들이 더 많다 그러면 고점이 깨지고 주가는 하락을 시작하겠죠. 그럼 저점도 마찬가지겠죠. 주가가 쭉 빠지기만 하는 주식이 있는데 여기서 도지 캔들이 딱 떠요. 당연히 어 저점이네, 주가가 이제 많이 빠졌으니까 올라가겠지 매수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고, 아니다, 이 주식은 더 빠질 거다 하고 매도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죠. 그렇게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도 힘싸움이 생기고요. 매도가 힘싸움에서 승리를 하면은 주가는 계속 하락을 하겠죠. 하지만 매수가 승리를 하면은 상승을 하죠. 정말 저점이 나온 거겠죠. 그러면 실제 차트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삼성전자 차트인데 저점에서 이렇게 도지가 떴네요. 근데 매수세가 승리를 해가지고 쭉 올라갔죠. 그리고 올라가다 보니까 또 고점에서 도지가 떴어요. 도지가 뜨고 주가가 어느 정도 횡보한 뒤에 다시 도지가 떴어요. 도지가 엄청 많이 뜨네요. 고점이라 생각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고 저점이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가 봐요. 근데 아직까지도 매수세가 힘싸움에서 승리를 해가지고 쭉 올라갔죠. 그리고 다시 한번 고점에서 이렇게 도지가 뜹니다. 이번엔 매도세가 승리를 해가지고 하락을 하네요. 그리고 다시 하락을 한 뒤에 도지가 뜨고요. 매수세가 승리를 해가지고 상승. 이쪽 부분도 보면은 매도세가 승리를 해가지고 하락을 하죠. 이렇게 추세 전환의 신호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게 도지 캔들의 특징이고요. 그리고 이런 도지 캔들이 음봉으로 뜬 거보다는 웬만하면은 그래도 양봉으로 끝나는 게 조금 더 의미가 좋겠죠. 왜냐면은 음봉은 이 부분이 종가고 이 부분이 시가잖아요. 근데 양봉은 여기가 시가고 여기가 종가잖아요. 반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매수세가 승리할 희망이 있는 양봉이 저희가 심리적으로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도지 캔들은 이 네모 박스 있죠. 중간에 네모 박스. 이 네모 박스가 얇으면 얇을수록 힘싸움이 더 강하다는 증거예요. 만약에 이런 십자 도지가 뜨면은 시가와 종가가 일치한 거죠. 그러면 매수세와 매도세가 정말 반반이라는 뜻이죠. 그 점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상으로 오늘은 음봉 캔들에 대해 조금 알아봤는데요. 제가 양봉 캔들 강의 영상 올려드린 거 있는데 그 강의 영상 안 보신 분들은 꼭 한번 보시길 바래요. 양봉 영상도 중요한 부분이 굉장히 많이 담겨 있으니까 이 캔들에 대한 영상은 꼭 한번 보시길 바라고요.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